할렐루야. 12월 28일 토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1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18장입니다.
영광 나라 천사들아 땅 끝까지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주나신 전하라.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들에 있던 목자들이 밤에 양떼 지킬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주의 나신 전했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박사들도 기뻐하며 밝은 별을 따라가 구주 예수 나신 것을 널리 증거하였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이 간절하게 주를 사모하다가 영광 중에 나타나신 주의 얼굴 뵈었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아 찬양하라 성부 성자 성령께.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삼위일체 찬양해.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7절입니다. 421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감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clears throat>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많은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그 12문은 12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신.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함께 읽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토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우리 수요일이 성탄절이라서 마치 예배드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목요일인데 월요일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제 곧 또 주일이고, 그래서 이번 주 또 다음 주는 또 송구영신 예배가 있고, 그러니까 아마 좀 더 교회를 자주 나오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이제 <clears throat> 막바지인데, 요한계시록 21장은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그 신천 신지인데, 이게 신천지가 가져가는 바람에 참 말로 하기가 좀 조심스러운, 괜히 신천 신지 하면은 이단 같고, 근데 원래는 새하늘과 새 땅은 신천 신지죠, 한자로. 그때 이제 너무나도 암울하고 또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쭉 보면 <clears throat> 두 도시와 두 여자 이야기입니다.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시와 새 예루살렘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대비고, 또 큰 음녀라고 하는 어떤 바벨론을 상징하는 로마 황제를 상징하는 사단 마귀의 세력과 또 어린 양의 신부라는 거룩하고 순결한 교회라는 이 두 도시와 두 여자를 계속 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도가 비록 지금은 세상에서 핍박과 환난을 당하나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승리하라라는 위로와 권면의 목회 서신인 것이죠. 오늘도 이제 두 여자와 두 도시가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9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이제 마지막에 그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어린 양의 신부는 그 요한계시록의 음녀와 대비되는 여자인데, 음녀는 그 로마 황제로 대변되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고요. 그리고 어린 양의 신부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음녀가 화려하고 큰 권세를 가졌고 영광 가운데 있는 것 같으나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이 어린 양의 신부는 어린 양은 이제 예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데 에베소서에 보면 교회입니다. 어린 양의 신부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신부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음녀는 어떤 사람들인가? 8절에 보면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던져지리라. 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던져지는 둘째 사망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27절에도 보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이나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린 양의 신부는 하나님의 교회인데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고요. 그리고 이 음녀로 대변되는 그 여인은 속된 것이고 가증한 일이고 거짓말하는 자라는 거죠.
사단 마귀가 헬라어로 디아볼로스입니다. 디아볼로스. 디아는 이렇게 이제 둘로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둘로 나누는 겁니다. 거짓말하고 또 이제 음해하고 이런, 그래서 나누는 게 이제 사단 마귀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과 세상으로 나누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로마 황제로 대변되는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에게 반드시 상 주신다. 이게 믿음인 거죠. 그래서 비록 현재 우리가 불의한 자들의 형통함을 보고 의아할 수도 있고 의인의 고난을 보고 낙심할 수도 있으나 최종적인 심판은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에게 상 주시는 최종 심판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다라는 걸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렇죠. 그런 말이 있다 그랬죠. 한 사람을 오래 속일 수 있고 여러 사람을 잠깐 속일 수는 있으나 여러 사람을 오래 속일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무슨 이렇게 항상 말할 때 조심해야 돼요. 뭐 단톡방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글들을 남기잖아요. 단톡방에 글을 남기면 이게 다 나중에 이렇게 근거가 되죠. 이번에 검찰에서 계엄군의 단톡방을 공개를 했죠. 압수수색하면서 계엄군들의 단톡방. 끔찍한 내용들이 나오죠. 결코 감출 수 없고 속일 수 없고 여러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 없다. 여러분 하물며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어찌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어찌 감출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믿음을 지키는 것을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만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도시가 나옵니다. 10절, 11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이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여줍니다. 큰 성 바벨론은 무너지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보여줍니다. 큰 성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의 총집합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이집트 제국이었고요. 또 실제로도 아시리아 바벨론 제국이었고, 또 이후에 이것은 또 페르시아 제국이었고, 이후에 헬라 제국이었고요. 그 이후에 일어난 로마 제국입니다. 여러분, 영원한 제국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역사를 보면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징기스칸의 몽골, 해가 지지 않는다는 나라 영국, 지금 미국, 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영원한 제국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예전에 그 이인화라는 소설가가 쓴 영원한 제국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강력한 왕권 정치를 꿈꾸는 정조와 그리고 이 신권 정치, 그러니까 왕권을 약화시키고 이 신권, 신의 뜻, 백성의 뜻이겠죠 하는 노론의 갈등입니다. 조선시대도 보면 정도전 같은 분들은 신권 정치고, 또 태조나 이성계나 이방원이나 이런 사람들은 강력한 왕권 정치죠. 언제나 역사를 보면 그 강력한 왕권과 또 이 신권의 충돌해 왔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무엇이 이기느냐? 결국은 여러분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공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 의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 정의와 진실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의와 평강, 평강은 샬롬, 모든 이들이 누리는 평화를 말한다 그랬죠. 평강은 편안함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모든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편안함과 안정감이라 그랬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평안함, 그리고 기쁨, 의와 평강과 기쁨이니라. 그래서 결국은 이게 승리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런 시대들을 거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역사가 발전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잠시 후퇴할 때도 있지만 계속 발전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뭐 영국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어떤 피해 혁명들이 있었지만 그러면서 계속해서 성숙한 민주주의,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히 여기는 그런 어떤 제도. 공화정이라는 게 뭐냐 하면 republic은 다수에 의한 정치입니다. 그 왕권 한 사람의 정치가 아니라 모든 백성들, republic, 우리나라는 공화국가잖아요. 우리는 이제 Republic of Korea, 우리는 대한민국인데 공화국입니다. 다수의 정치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평안하고 모든 백성들이 기뻐하고 모든 백성들이 공의와 진실 가운데 살아가는 정치를 구현하는 것이 공화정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한 나라는 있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한이 환상 가운데 본 하나님 나라는 이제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땅에서는 계속해서 제국이 일어나고 제국이 멸망하고 그렇지만 요한이 환상 가운데 본 하나님 나라는, 새 예루살렘은 이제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 나라가. 미국에 가면 디즈니랜드가 있어요. 되게 비싼데 요즘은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꽤 오래전에 한번 갔을 때 그때 한 1인당 한 5, 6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니까 정말 그런 세상이 있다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날드 덕이 여기저기 다니고 그 라이언 킹의 무파사가 <laughs> 어슬렁어슬렁 다니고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들이 옷을 차려입고 안내를 하고 곰돌이 푸가 벤치에서 꿀단지를 안고 있고 거기에서 아이들하고 솜사탕을 먹으며 놀이기구를 타며, 그런 나라가 아이들은 굉장히 행복하죠. 부모들은 이제 지금은 아마 100불이 넘어갈 것 같은데 저희 갈 때는 한 50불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도 여러분 그런 나라를 꿈꾸는 세상이 있다라는 걸 아이들의 마음을 파괴하지 않으려고 그런 나라가 있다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현실하고는 너무 다르지만 잠깐이라도 아이들에게 행복한 세상이죠. 샌디에이고 가면 레고랜드라는 데가 있어요. 레고, 아이들이 만드는 레고 있잖아요. 조그만 블럭 같은 거. 그걸로 집도 지었고 그걸로 차도 만들고 그걸로 인형도 만들고 그걸로 다리도 만들고 그걸로 못 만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동심의 세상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레고를 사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마음에 있는 그 아름다운 것들을 이렇게 자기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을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거죠.
사실 현실에 그런 곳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꿈꾸는 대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나라는 거의 없잖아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 나라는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나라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여기 하나님 나라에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보석들, 12보석들, 이런 보석들이 쭉 나오는데 실제로 이런 보석들로 이루어졌다라기보다는 아마 그 당시에 요한이 자신이 이제 볼 수 있는 가장 어떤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들로 묘사를 하지 않았을까. 가장 화려하고 가장 아름다운 것들. 실제로 하나님 나라가 이런 보석으로 돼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나라, 이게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이렇게 현 성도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 좋은 집에 살면 어떨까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TV에서 보니까 그 잠실 롯데타워 거기 거기가 몇 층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한 100층 되나요? 네, 근데 거기 한 80 몇 층에 사는 연예인들이 있더라고요. 그 연예인들이 한번 TV에 나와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야, 이거 진짜 맨날 구름에 둥둥 떠 있는 것 같겠더라고요. 사방에서 서울 시내를 다 보고. 그런데 과연 이제 그게 이제 행복할까? 과연 그게 행복할까? 근데 그 집에 사는 그 연예인도 그 매니저한테 사기를 당해서 20몇 억을 뜯겼더라고요. 그 소송 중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계속 우리는 어떤 더 높고 더 아름다운 세상을 향해 나가지만 사실은 현실에서는 계속 속고 속이고 또 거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누군가를 밟고 누르고 이런 현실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그걸 짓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던 고 신격호 회장은 아마 못 살아보고 돌아가셨잖아요. 그거 짓기만 하고. 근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그 하나님의 나라는 <clears throat> 23절에 보면 해와 달의 비침이 없다. 왜냐하면 더 이상 어둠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25절에 보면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않는다. 어떤 위협이나 해가 없는 절대적인 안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어둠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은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성도들이 그 거룩한 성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사는 거죠. 언젠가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이고 참 서울에 아파트들이 빼곡하잖아요. 경기도만 해도 나가면 아파트들이 얼마나 빼곡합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유, 저렇게 집이 많은데 어떻게 내 집은 없노? 이랬더니 어떤 분이 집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는 거겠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네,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다. 하나님 나라에 내 집이 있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처가 많고 내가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고 너희를 영접하리라. 이 하나님 나라에 저와 여러분들의 집이 있는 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불의한 현실도 있고 또 고난도 있고 시험도 있지만 끝까지 우리의 그 일편단심, 한 조각 붉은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잊지 말고 우리를 향하여 생명을 베어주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손 붙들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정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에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요한 사도에게 보여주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는 참으로 다시 그 눈에 눈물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사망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히 친밀함 가운데 거하는 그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큰 음녀이고 큰 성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둘째 사망으로 반드시 그를 멸하리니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우상 숭배하고 점치고 그리고 흉악한 자들, 살인하는 자들은 그 무저갱에서 두 번째 사망을 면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요한 사도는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지상의 교회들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이 땅에서 불의한 것들이 승리하는 것 같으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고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에게 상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그 교회가 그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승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갖고 그 하나님의 공의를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이 저물어 갑니다. 정말 역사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이러한 시간들이 저물어 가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해에는 더 희망차고 더 밝고 더 평강이 넘치고 더 공의가 가득 찬 이 땅, 이 나라와 이 민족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